먹이 주고 있다. 엄마가 어디 갔어?
우리야.
어, 아빠, 아빠, 아빠 여기 있어. 아빠 여기 있어. 아빠랑 보자. 어머, 호랑이 막, 어머, 어머, 어머. 야, 야, 호랑이 고기 진짜 좋아하네. 진짜 좋아하네. 고기 좋아하네, 고기. 고기 좋아하네, 호랑이. 우와. 고기, 고기. 엄마가 먹어. 그래. 호랑이들은 고기 좋아해. 호랑이 몇 마리야?
호랑이 타이거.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아름아 일로 와.
호랑이가 몇 마리야, 이거?
하나,
어디야?
고기 주고 있어, 고기 주고 있어. 무서워. 무서워서 그래, 지금?
호랑이 여기 앞쪽으로 와봐. 어?
하나, 어?
아니, 여기 호랑이 사람들 모여있는 데로 와봐.
와, 호랑이 엄청
봤어.
우와,
사람들 많이 모이는 거.
하나,
이야.
밥 먹을 시간이야. 여기 잘 지키라게 여기 돼 있잖아.
하나, 건건.
안녕 해줘야지. 안녕 해줘야지.
엄마는 안 먹네. 엄마가 먹어야 되는데 이 친구들 때문에 지금 잘 못 먹고 있어요.
고기, 고기.
지금은 간단하게 이 친구들 건강 상태 확인하기 위해서 부른 거고요. 이 친구들이 맹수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이 왔을 때만 확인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확인을 하고 있고요. 하나,
얘가 엄마네.
아이고야.
날아가, 날아.
동건아, 나오나, 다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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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가? 우와, 맞다.
자, 이 친구는 셋째 우리라는 친구고요. 이 친구가 첫째 아름이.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호랑이가 어우 물어.
그리고 이 친구가 엄마 건곤이, 뒤에 있는 친구가 둘째 다온입니다.
어우, 어우 그랬다.
또 저 위에 있는 친구가 넷째 나라고요.
보여? 아, 쟤 잘 보여?
하늘나라 갔어요.